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참교육을 당했습니다. 김 지사는 최근 컵라면을 끓여온 여성 비서관에게 호통을 치는 소위 격노 동영상이 화제가 됐습니다. 격노 동영상으로 김 지사는 나름대로 상당한 짭짤한 재미도 본 것 같습니다. 김 지사가 동영상을 공개한 것은 호통을 치는 장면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비서들에게 컵라면을 준비하는 그런 허드렛 일을 할 것이 아니라 자기 개발을 통해서 유리천장을 깨는 데 힘써라, 그런 격려를 하는 것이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호통 동영상을 공개한 것은 나는 이렇게 여비서들을 인격체로 대우하고 싶다, 이런 점을 과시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공개했을 때 국민의힘 경기도 의원들이 위선적인 행동이다 이렇게 비판했던 것이고, 저 역시 마찬가지 비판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동영상이 너무 설정한 티가 많이 났기 때문입니다. 김 지사는 최근 컵라면 동영상뿐만 아니라 고향을 방문하는 영상을 비롯해서 각종 쇼츠 동영상을 제작해서 SNS에 올리고 있습니다. 경기도지사로서의 행보보다는 대권 행보를 더 의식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 비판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일부러 김 지사의 격노 동영상이 얘기를 듣고 일부러 김 지사의 동영상을 찾아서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유튜브 계정의 알고리즘이 김 지사의 동영상을 자주 연결해 주었는데 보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도지사가 이렇게 대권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손은 누가 키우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말입니다. 하여튼 최근 김 지사의 컵라면 영상이 화제가 되자 이를 두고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수행비서였던 문상철 씨가 국민 눈높이는 달라졌는데 정치는 그대로다, 강한 기시감을 느낀다, 이렇게 비판한 글이 지금 뒤늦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동연 지사의 격노 동영상을 보고 왠지 안희정 지사를 느꼈다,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물론 성적으로 그런 표현은 아닌 것 같고요. 안 지사의 권위라든가 권위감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김 지사에게 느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안희정 전 지사는 지위를 이용해서 여비서를 성적으로 학대했다가 실형을 선고받고 정치 생명이 끝난 사람이죠. 2011년부터 2017년까지 안희정 전 지사의 수행비서로 근무했던 문 씨는 안 전 지사의 여비서 성추행 사건이 발생했을 당시 안 전 지사의 편에 서지 않고 피해자의 편에 서서 피해자의 입장을 두둔했던 인물입니다. 쉽지 않은 선택이었겠죠. 문 씨는 지난 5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라면이 이미 준비된 걸 알았다면 직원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고 자신이 김치나 물을 가지러 갔다면 어땠을까? 도청의 문화를 바꾸고 싶어서 꼭 지적해야 했다면 카메라부터 끄게 하고 비서실 직원들에게 조용히 이야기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저도 며칠 전 김 지사의 영상을 소개시켜드리면서 비슷한 지적을 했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합리적인 지적이죠. 그래서 김 지사의 동영상이 연출이다, 그런 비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문 씨는 이어서 취지가 아무리 좋아도 저렇게 공개적으로 윽박지르는 도지사에게, 그리고 또 그 동영상을 자신의 SNS 계정에 홍보용으로 올리는 도청 조직의 변화를 기대하기란 쉽지 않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정확한 지적이죠. 김 지사가 올린 동영상에 여직원의 얼굴이 등장하지 않는 것을 볼 때 김 지사나 경기도 역시 그 같은 지적이 있을 것이라는 점을 우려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김 지사의 인지도를 끌어올리는 플러스 효과가 더 클 것이다, 그런 판단 아래 동영상을 SNS에 올렸을 것이고, 그런 목적이었다면 일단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다른 부차적으로 김 지사가 손해보는 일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 동영상으로 인해서. 문 씨는 또 화내는 도지사의 모습을 가까이에서 촬영하고 그 영상의 감정을 강요하는 음악들을 편집한 영상을 도지사의 계정에 올리기까지 김동연 지사의 승인과 많은 참모진들의 노력이 거쳐졌을 것이다라면서 안타까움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의 수행비서를 경험했던 경험상 이 같은 퍼포먼스가 어떤 경과를 거쳐서 시행되는지 아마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실 여성 직원의 단순 업무 탈피는 배려를 가장한 윽박지름 이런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도지사의 솔선수범과 공정한 리더십, 그리고 생색내지 않는 진정성, 그런 부분이 있을 때나 가능한 일이죠. 김 지사의 격노 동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하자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식사 시간이 아마 많이 지났던 것 같습니다. 김 지사가 미팅을 하느라고 식사 시간도 놓치고 이제 사무실에 돌아왔을 때 김 지사에게 여비서관이 컵라면을 끓여서 내놓았습니다. 그러자 김 지사가 그 여성 비서관에게 거의 고함을 지르다시피 하면서 왜 이런 행동을 하느냐 이렇게 꾸짖습니다. 그러자 여성 비서관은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김 지사는 아니 이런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냐, 이런 일을 누가 이런 일을 하고 싶어서 하느냐, 나는 지사라고 이런 거 부탁하는 게 정말 싫다, 제발 도청 문화 좀 바꾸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청 문화를 좀 바꾸자고 얘기하는 김 지사의 의중에는 뭐 전임 이재명 지사와 비교하게 해보겠다 뭐 그런 속내가 포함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간에 김 지사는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는 여성 경제활동 인구를 늘려야 되고 우수한 여성 인재들이 허드렛 일을 할 것이 아니라 유리천장을 깨뜨려 나가야 한다. 우리 비서실부터 바꾸자. 이렇게 말하면서 라면을 먹는 그런 내용입니다.
결국은 컵라면을 끓여온 여비서관을 호되게 꾸짖으면서 뭔가를 깨닫게 해준다, 이런 설정인 것 같은데, 뭐 그렇다고 상팔년대 신파극까지는 아닙니다. 아니지만 적어도 김 지사가 후배 공직자들을 저렇게 아끼고 있구나, 그런 느낌을 들게 하는 내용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해당 영상에 대해서 연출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하면서 김 지사의 진정성을 의심하는 것은 물론이고 비서관에게 소리치는 모습은 직장 내의 괴롭힘을 연상시킨다, 그렇게까지 비판했습니다. 뭐 제가 볼 때는 직장 내 괴롭힘으로까지 보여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어쨌거나 문 씨는 사적인 심부름 금지는 관찰을 가장한 카메라 앞의 선언보다 평소 생활의 실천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사실 이번 김 지사의 컵라면 동영상은 누가 봐도 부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김 지사나 경기도는 동영상을 공개할 때 어쩌면 이런 노이즈 마케팅을 오히려 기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잠깐 비난을 받더라도 대권을 향하는 김 지사의 행보에 도움이 되고 또 인지도를 끌어올리는 것이 더 이득이다, 이렇게 판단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문 씨는 김동연 지사에게 조직과 정치는 비판할 대상이 아니라 자신이 곧 조직과 정치의 중심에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된다. 도지사가 된 지 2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도청 문화를 바꾸고 싶다고 카메라 앞에서 직원에게 화를 낸다면 앞으로의 변화는 누구에게 기대해야 할까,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김 지사로서는 꽤 아픈 지적이 될 것 같습니다. 문 씨가 안희정 전 지사 밑에서 어떤 직급으로 몇 급으로 어떤 일을 했는지는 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같은 지적을 하는 것을 보니 수십 년간 늘공을 했던, 그래서 늘공의 끝에는 경제부총리까지 지냈었죠. 경제부총리에 지금은 선출직 경기도지사까지 맡고 있는 김 지사보다는 조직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만약 김 지사라면 문 씨를 레드팀으로 영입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김 지사가 어설픈 정치인 흉내를 내다가 제대로 한방 먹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